짠! 제가 피디님이 이끄는 대로 따라와 봤더니 산 좋고 물 좋은 충주에 도착을 했습니다. 저희는 청주에서 충주까지 운전을 하면서 왔는데요. 그냥 운전이 아니고 친환경 운전을 하면서 왔다라는 거. 자, 친환경 운전 아까도 조금 말씀을 드렸지만 다시 한번 짚어드릴게요. 첫 번째, 규정 속도를 준수한다. 두 번째, 급과속, 급발진을 하지 않는다. 세 번째, 아무리 추워도 히터 사용을 자제한다. 이 세 가지만 지키셔도요, 우리가 환경을 보호할 수 있는 친환경 운전이라는 점 꼭 기억을 하시고 여러분들도 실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충주를 찾아왔는데 여기가 어디냐면요, 바로 충주시 청소년 수련원인데요. 여기에서 우리가 미세먼지에 대한 좀 특별한 활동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안으로 들어가서 어떤 활동인지 한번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도 같이 가시죠. 한번 가볼까요? 당연히 우리 발열 체크랑 손소독하고 들어가야겠죠? <gasps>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저는 충북에서 미세먼지 교육 강사로 일하고 있는 김경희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지금 옆에 보면은 공기정화식물 체험하고 있거든요.
아, 네.
체험하기 전에 미세먼지에 관련된 오엑스 퀴즈를 잠깐 풀고 있어요. 요거를 푸셔야지만 네. 체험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이런 첫 관문이 있는 건가요?
네네네.
그러면은 저도 오엑스 퀴즈를 도전해 보겠습니다.
어, 코털이 초미세먼지를 거를 수 있다. 맞을까요? 틀릴까요?
저는 맞다라고 하겠습니다.
정답은 X입니다. 틀렸어요.
틀렸어요? 네. 왜요? 코털이 초미세먼지 못 걸러요, 선생님?
왜일까요? 초미세먼지는 입자가 고와도 너무 곱고 작기 때문에 우리 코털로는 걸러줄 수가 없다고 해요. 그래서 정답은 X예요.
아...
자, 그럼 우리 두 번째 문제 풀어볼까요?
네, 좋아요. 두 번째 풀어보겠습니다.
자, 잘 맞춰보세요.
네. 파란 하늘에는 미세먼지가 없다? 네. 아니에요. 있을 것 같아요. 저는 파란 하늘일 때도 기상청에서 미세먼지 많다고 그랬거든요.
맞습니다. 정답은 X예요.
와.
파란 하늘에도 미세먼지가 없을 것 같지만 입자가 너무 곱기 때문에 파란 하늘에도 미세먼지는 있습니다.
네. 아, 미세먼지가 존재를 하는데 안 보이는 거군요.
그럼 우리 바로 세 번째 문제로 가보겠습니다.
네.
미세먼지는 에너지와 상관이 없다. 맞을까요? 틀릴까요?
에너지와 상관이 없다? 아니요, 있을 것 같아요. X!
네, 맞습니다.
아, 맞았어요. <laughs>
자, 미세먼지 발생은 네. 화석 연료를 태움으로 해서 미세먼지가 발생을 하기 때문에 에너지와 관련이 많은 거죠.
아, 그 에너지가 석탄 에너지라서 연관성이 있다라는 거.
네. 그렇죠.
마지막 문제만 남았는데 떨려요.
<laughs> 미세먼지가 있는 날에도 환기를 해야 된다, 안 해야 된다. 맞을까요? 틀릴까요?
틀렸어요. 미세먼지 있는 날은 환기 절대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안 될 것 같은데 해야 됩니다.
정답 오예요?
미세먼지가 하루 종일 있다고 해도 하루 종일 있지는 않아요. 우리가 미세먼지가 많은 날에도 핸드폰으로 앱으로 확인할 수가 있거든요. 잠깐 조금 덜 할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얼른 집안에 창문을 활짝 열고 환기를 시켜줘야 합니다. 최소한 하루에 세 번은 환기를 시켜줘야 해요.
헉! 매일같이 매일 세 번 환기를 해야 한다는 말씀이시죠? 미세먼지가 있는 날에도 최대한 조금 적을 때 그때 여러분 타이밍을 맞춰서 환기를 해야 한다고 합니다. 좋아요. 제가 선생님 덕분에 굉장히 미세먼지 관련된 상식을 많이 얻었는데 제가 두 문제를 맞췄고 두 문제를 틀렸거든요. 그래도 공기정화 식물 만들 수 있나요?
아, 그럼요. 당연히 만들고 가셔야죠.
정말요? 다행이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공기정화 식물 만들러 가볼까요? 웬 식물들이 이렇게 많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주식회사 키움 청년을 운영하고 있는 김지태라고 하고요. 저희는 네. 공기정화 식물을 이제 분갈이하는 이제 클래스식으로 체험을 하고 있었거든요. 실내에 있으면 실내 유해 물질들이나 아니면 미세먼지 등과 같은 인체에 해로운 이제 물질들이 많잖아요. 그런 것들을 제거해주는 식물들을 말하는 거고요.
이 식물들이 그러면 실제로도 미세먼지 저감에 확실히 효과가 있는 거예요?
네, 효과가 있는 식물들을 대부분 이제 공기정화 식물로 이제 표현을 하는데, 제가 소개시켜드릴 나무도 이제 홍콩 야자라는 나무인데, 이 친구도 이제 나사의 오십이 안에 드는 그 공기정화 식물로 선정이 된 친구예요.
네. 저도 약간 좀 식물 못 키우는데 잘, 저 같은 사람도 잘 키울 수 있을까요?
어, 잘 키울 수 있습니다.
아, 진짜요? 저도 한번 체험 같이 해볼 수 있을까요?
아, 네. 이 친구한테도 이제 새로운 이제 이름이 필요한 거예요.
그러면은 의미 있게 제가 아까 기후천사분들을 만나고 왔거든요.
네. 어, 네.
그래서 이 친구도 기후천사 야자라고 지어볼까요?
어, 너무 좋은데요?
괜찮아요? 아, 그러면 제가 한번 써서 해보겠습니다.
어, 네.
네.
꽂아주시면 이제 끝납니다. 네, 이제 이 친구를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완성인 거예요? 아, 너무 좋다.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제 친구 기후천사 야자가 탄생을 했는데, 그럼 저 마지막으로 궁금한 게 대표님, 우리 아까 심을 때 플라스틱 포트가 있었잖아요.
네. 어, 네, 맞아요.
그거는 어떻게 처리가 되는 거예요?
쓰레기로 이제 버릴 수도 있지만 다시 원래 있던 농원이나 농장 같은 데 보내드리면 다시 그걸 또 재사용할 수가 있거든요.
네. 너무 좋다. 여러분, 처음부터 끝까지 의미가 있는 활동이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 제가 만든 기후천사 야자 너무 귀엽지 않았어요? 진짜 잘 만들었죠? 아직까지 제 손에서는 자연의 향기가 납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체험을 조금 마무리를 했는데 이제는 위층에서 미세먼지 관련된 강연이 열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또 강연을 빠질 수 없겠죠. 위층으로 올라가서 강연도 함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실까요?
오늘 이왕 시간 내주신 김에 우리가 미세먼지라든지 탄소중립, 기후 문제를 개념을 정확하게 이해해 보자라고 생각해서 시간이 좀 더 되면 우리가 어떤
아, 여러분, 여기가 바로 그 강연 장소인 것 같거든요. 제가 이제 들어가서 강연도 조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갈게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예, 안녕하세요. 저는 사단법인 풀꿈환경재단에서 상임이사로 일을 하고 있는 염우라고 하고요. 올해로 우리 지역에서 이십육 년째 활동하고 있는 환경운동가입니다.
<gasps> 어떤 계기로 이렇게 환경운동가가 되신 거예요?
우리 때는 이제 학생운동 활발히 했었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사회 문제에 관해서 관심 갖고 이렇게 했었는데, 그러면서 졸업하면서 뭔가 사회활동을 해야 되겠다 싶었더니, 아, 저한테 맞는 것이 환경운동이겠구나, 이렇게 생각했고, 지방자치제도가 막 부활되는 시점이랑 맞아요.
네네. 음, 네.
온갖 개발 사업들이 막 불거져 나오니까 환경 문제가 막 사회 이슈로 막 부각되고 그렇게 시작할 때였었죠.
아, 그때요. 음, 미세먼지 관련해서 좀 중점적으로 짚어주시는 내용이 있다라고 하시면 어떤 부분을 되게 중요하게 보시나요? 음.
미세먼지가 그냥 단순히 미세먼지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플라스틱 쓰레기 문제와도 관련이 있고 기후변화 문제, 이게 다 연관된 문제거든요.
음. 어, 네.
이게 전부 화석연료 기반의 경제 구조에서 발생되는 문제거든요.
음, 네.
결국 에너지를 어떻게 전환할 거고 자원을 어떻게 순환할 거냐로 귀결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게 통합적 문제다라는 걸 이제 저는 강조를 하고요.
네.
또 한 가지는 아무리 또 뭐 환경에 관한 지식이나 상식이 생겨도 이게 행동으로 이어지면 안 되거든요.
네.
그래서 반드시 행동으로 이어지게 하기 위한, 그래서 꼭 강의 끝나기 전에 참여한 분들한테 바로 행동에 옮기실 거죠?
맞아요. 네네. 네.
이것도 이제 다짐을 받죠.
<laughs> 아이들에게 좀 어른으로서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 어떤 말씀이 해주시겠어요?
편안하게 쾌적하게 살 수 있는 환경을 못 만들어줬고, 또 더 나아가서 너의 후세들이 이어갈 수 있는 지속 가능성을 못 만들어 놨다라는 어떤 미안함을 먼저 전하고 싶고요.
음, 네. 음, 음, 네.
그러나 우리가 좌절하고 있을 수는 없으니까 이제 어른들과 우리 청소년들, 아이들이 함께 지구 환경을 지켜서 지속 가능한 인류의 생존을 우리 스스로 만들자, 이렇게 얘기하고 싶은 거죠.
그쵸. 음. 아, 이사님 덕분에 제가 또 많이 배웠고 또 지금 보시는 분들도 많이 배웠을 것 같은데 우리 앞으로 좀 더 화이팅 하자는 마음에서 화이팅 한번 외치고 마무리를 할까요?
네.
자, 우리 미세먼지 저감 노력을 앞으로도 화이팅!
화이팅!
<laughs> 네, 오늘 이렇게 미세먼지에 대해서 더 나아가 환경에 대해서 조금 더 배워보고 저 또한 좀 반성을 할 수 있었던 그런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강의는요, 여러분, 충청북도 지속가능발전협의회 유튜브 채널에 또 업로드가 되니까요. 여러분들 망관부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자, 우리 모두 다 같이 미세먼지 없는 깨끗한 하늘을 만들기 위해서 하나씩 노력을 해보자고요. 자, 여러분들도 저처럼 기후천사가 되어보세요. 저는 그럼 천사가 돼서 날아가 볼게요, 여러분. 안녕.